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하는 내일의 바다 정보입니다. 다가오는 주말 날씨도 대체로 맑겠습니다. 다만 강원 영서남부와 충북, 경북 내륙에는 새벽 한때 소나기가 올 수 있겠고요. 제주도에는 차차 흐려져 밤에 비가 조금 내릴 전망입니다. 토요일은 음력 5월 16일로 계속해서 대조기에 들겠고요. 이에 따라 당분간 해수면이 평소보다 더 높이 차오르고 조차가 더 크게 벌어지는 만큼 유속도 빠르다는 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해역별 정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서해안 목포의 저조 시각은 08시 4분, 고조 시각은 14시 39분경으로 예상됩니다. 당분간 서쪽으로부터 유입되는 따뜻한 공기가 상대적으로 차가운 해수면을 지나면서 서해상과 남해상에는 해무가 낄 것으로 예상되고요. 아침까지 일부 내륙에도 안개가 지속될 수 있으니까요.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남해안 마산의 월요일까지 오후 고조 높이 180cm 이상으로 예상됨에 따라 해안 저지대의 물품 적재 또는 침수 피해에 대비하셔야겠습니다. 토요일 마산의 고조 시각은 21시 34분경으로 20시 48분부터 22시 18분까지 고조정보 주의 단계에 들겠고요. 남해상에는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가 칠 수 있어 항해나 조업하실 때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동해 일 최대 조차를 살펴보면 속초와 독도 25cm 안팎, 울산의 경우 45cm가량 벌어지겠습니다. 동해안은 금요일 밤사이 바람이 매우 강하게 불 것으로 예상돼 시설물 관리에 각별히 유의하셔야겠고요. 동해 중부 연안의 표층 수온은 10도에서 14도 내외를 나타내고 있어 6월 초에 비해 4도에서 7도가량 낮은 수온을 보입니다. 냉수대 주의정보가 발표된 만큼 피해 없도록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제주도 서귀포의 고조 시각은 09시 51분, 저조 시각은 16시 4분경으로 이때 조차는 188cm가량 벌어지겠습니다. 주말 제주도의 축제 소식으로는 황금보리축제, 메밀축제, 반딧불이 축제가 있습니다. 다음은 조류 정보입니다. 서해권 인천 남항에서 남남서 방향의 낙조류는 08시 24분, 반대로 북북동 방향의 창조류는 14시 30분에 가장 빠를 것으로 예상됩니다. 남동해권 부산항 입구의 조류는 10시 34분과 16시 50분에 가장 빠르겠고요. 유속은 0.7노트 정도로 예상됩니다. 경남 거제 앞바다에서는 맹독성 파란고리 문어가 발견됐는데요. 이 문어는 점액과 먹물에 강한 독이 들어있어서 맨손으로 잡으면 절대 안 된다는 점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제주도 서귀포의 조류는 08시 37분 서쪽 0.3노트, 14시 41분 동쪽 0.7노트로 가장 빠르게 흐르겠습니다. 토요일도 안전하고 행복한 해양활동 되시기 바랍니다. 이상 내일의 바다 정보였습니다.